띵동 띵동. 안녕하세요, 배꼽빌라입니다.
안녕하세요, 배꼽빌라입니다.
그 며칠 전부터 꼴보기 싫은 사람이 한 명 있어요.
누구죠, 누구죠?
차 카니발을 샀다고 너무 자랑자랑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.
아, 차를 훔쳐서 계속 그 주변을 왔다 갔다 할 거예요.
너무 꼴보기가 싫어가지고. 차.
약 올리는 거죠, 약 올리는 거.
자, 오늘 도둑 역할도 저희가 특별히 섭외했습니다. 도둑. 진짜 도둑이네 이거.
왜냐면 우리가 도둑하면 의심받을 수 있으니까.
예, 같이 한번 가보시죠. 띵동 띵동. 어디서 훔칠지를 정해줘야 돼.
야, 근데 이게 민혁 선배가 네가 준비하고 있으라고.
거기 편의점 있지, 우리 가는데. 좋지 않아?
왔어.
와! 하우인데?
야, 미국 사람이네 이 사람.
야, 역시 좋은 차는 다르네.
아니야.
아, 그래? 특집 1회 초대 손님이십니다.
아, 안녕하세요.
일단 여기 정식으로 또 인사해 주세요.
아, 네. 안녕하세요. 하우TV를 운영하고 있는 우리 하우 아빠 개그맨 서민이 형입니다. 띵동 띵동.
자, 그러면은 이제 차량에 타서 토크를 좀 나눠도 될까요?
야. 아, 차?
아니, 보통 연예인 차면은 연예인이 뒤에 타고 <laughs> 다른 사람 운전해주지 않나요?
오.
아, 요거는 내가 왜 샀냐면은 솔직히 그 전에 이제 미니 쿠퍼를 탔잖아.
네. 네네.
근데 이제 하오가 뒤에 타면은 너무 조그매. 솔직히 말해서 이제
네.
네.
카니발은 왜 아빠들이 로망인지 알 거 아니면 정말 편해.
아, 차 자랑 좀 그만해 주시면 안 돼요?
정말 말할 상대가 없어가지고.
앞에 봐요, 운전하는데.
아니, 이게 차 컨텐츠란 미친놈들아. 차에 대해서
차 컨텐츠긴 한데 자랑 시간이 아니에요.
네, 자랑이 아니고.
아니 자랑이 아니라 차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.
네, 아, 이 차 주행 성능이 굉장히 좋네요.
그치 그치 그치.
근데 너 목마르지 않냐?
저 가다가 커피숍 있어.
그 커피 먹으면서 이제 차 외관 설명도 하고 이런 장면을 좀 찍어야 되니까, 예, 가서 좀.
아, 그치 그치. 요거는 내부보다는 솔직히 말해서 이 외부 이게 하이 루프탑 약간 요거 해줘야 돼.
외부. 여기 앞에다 세우고 저기 외관 소개하고 저 편의점에서 커피도 한 잔 먹고 하죠.
응. 어. 여기?
예.
네, 여기 잠깐 세워도 될까요?
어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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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잠깐 내리지 마.
아이고. 왜요?
아이씨, 기다리고 하이리무진 기다려.
오, 끝까지 알아.
오.
요거 해줘야지.
아니, 시동 끄지 말고 내리세요.
네.
알았어.
왜냐면 이 외관 소개할 때
금방 갈 거예요. 바로 탈 거예요.
오케이.
엔진 소리도 또 중요하니까.
오케이.
밖에서 그
네.
요게 디테일한 거거든. 요거 버튼 누르기만 해도 그냥 자동으로.
목마르지 않아요? 아, 한 잔 마시면서 해야지 멋있지.
근데 저희가 항상 사요. 아, 게스트 오면은.
너 안 가?
아, 저는 차 외관 이거 또 따로 따야 되니까 영상을.
왜?
아, 나도 여기 차 찍고 뛰어갈게요, 걸로 카페로. 네.
일로 와.
자, 이 차량 콘텐츠라는 게 차량을 잘 소개하면서 또 이제
선생님이 멘트를 좀 재밌게 좀 해줘요.
그래요.
야, 인생 자체가 재미없는데 지금 우울한데. 지금 뭐 재밌어. 야, 근데 무슨 갑자기 뭐 생뚱맞게 자동차 좀.
어? 잠시만.
누가 타는데?
누가 탔다.
아, 잠깐만, 잡아.
뭐야? 어, 간다.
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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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!
간다!
뭐야?
우리 차 뺀다고 누가 차 빼?
야, 요즘에 차 견인할 때 사람이 견인해 가냐?
아니 근데 여기 마포구가 차량 도난이 신고가 가장 많대요.
아, 맞아. 1등이라 그랬어, 여기. 무슨 몰카요.
몰카지 미친놈아.
몰카를 우리 세 명 여기 다 있는데.
우리 다 여기 있는데.
카메라가 없는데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
카메라 없어?
아, 카메라 우리 핸드폰 다 놓고 내렸어 차에다가.
핸드폰 거기 있는데.
뭐야?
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
아이씨!
위험해 위험해 위험해.
아이씨! 아이씨!
뭐야 저 사람? 뭐야 어떻게 된 거야? 지나갔어요. 선배님 차 맞아요?
경찰에 신고를 하자.
다시.
나 핸드폰
전화 없어.
넌, 차 있지?
다 놓고 내렸어.
나 차에 놔두고 갔지?
아니 핸드폰 다 놓고 내렸다고. 그러니까 왜 시동을 켜고 내려요?
아씨, 나 담배.
아 망했어. 아
아, 담배, 씨.
지금 담배가 문제냐고 지금 막 차가 없어졌는데.
저 한 가지밖에 안 핀 건데.
담배 줘요 일단. 잃어버린 거는 보상은 해야죠.
아 미친 장난치나 지금. 차가 없었다니까 지금.
아
어?
다쳐요 다쳐. 다시 잡아요 잡아. 다쳐 다쳐.
봐요, 일단 얼굴 봐, 얼굴 봐.
아이씨!
뭐야?
음악을 틀었다니까 미친놈이?
차 도둑이네. 마포구 발바리.
아 장난치지.
아닌데.
카니발만 훔쳐서 별명이 발바리예요. 카니발바리.
아니, 내 담배.
담배랑
담배가 문제냐 이씨.
아, 진짜 한 가지밖에 안 핀 건데.
담배.
뭐예요, 선생님? 선생님, 저 쓰던 거 아이코스라도 줘요, 아이코스.
저 줘요.
아, 소리 12가지밖에 없잖아요.
미친놈아 저 4천만 원짜리라니까 미친놈아 지금 아이코스가 문제.
아 핸드폰이랑 다 없어졌어.
아, 나 담배.
근데 왜 음악을 틀어 미친 새끼야.
아 차를 훔쳐도 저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죠 취향이.
너 이거 몰카지?
아 뭐 몰카를 해. 우리 셋밖에 없고 핸드폰도 없는데 지금.
저 핸드폰도 없는데, 지금.
아, 나 이렇게 분위기 파악 못하고 존나 짜증나, 진짜.
아, 참아, 야.
아오 와요.
참아, 참아. 야.
강아지는
야, 저 뭐야? 얘 아니야? 카니발바리? 야! 야, 이 밟아라! 뭐야? 야, 이 밟아라! 아는 사람 아니에요? 장난치는 것 같은데?
봤어? 위통 까고 있었어 이번에.
아, 뭐 그 차가 후덥지근하니까 뺄 수도 있죠, 옷을.
뭐, 그럴 수도 있는데.
내가 보기엔 이 새끼 또 온다 이거.
저기 오네요.
또 온다 이씨 온다. 야 이씨, 너 누구냐? 너 뭐야 얘?
잠깐만!
문 열고 가자.
차 너무 자랑하는 게 꼴보기가 싫어가지고 저희가.
아니 미친놈 너 이거 대단하다. 두 번째 이 새끼 오는데 음악을 틀고 내 앞에 오는 거야. 그래서 보기 전에 그냥 아, 이 새끼 몰카 찍는구나.
아유.
띵동띵동.
배꼽빌라
배꼽빌라 배꼽빌라 배꼽빌라 배꼽빌라 구독.
배꼽빌라 배꼽빌라 배꼽빌라.